그래서 이런 경락을 이렇게 아까 경락하고 오장육부하고 다 하나다. 예, 그래서 그런 동작들을 이렇게 기신법과 관련된 동작들, 그 다음 천화법과 관련된 동작들을 이렇게 목화토금수 해 주다 보면 우리가 이제 입문호흡에서 뭐 아코디언 호흡이다, 뭐 매미 호흡이다, 또 풍금 호흡이다, 뭐 이게 뭐라 그러나 아코디언이 그죠? 그게 뭐 호흡이다 하는데 이렇게 뭐 이제 다 부분적으로 하는 것보다 모든 것은 이제 전체적인 게 좋거든요. 전체적인 게. 그러니까 몸을 움직여주면서 팔다리를 움직여주고 호흡을 하면서 이런 금법을 이제 토법과 금법을 하게 되면 여기 중기단법의 강도, 쉽게 말하면 이게 이 10kg, 중기 20kg, 근권 30kg 원기 정도의 저항이 걸린다면, 예, 걸려서 이렇게 밑에 여기 중기 경락이라고 하는 이 1차 경락이 이 자극이 저항이 10kg이면 그 10kg의 저항을 이길 만한 동작들이 이게 토법하고 금법이란 얘기죠. 그런 경락을 열어주게 되면 말 그대로 가장 위에 있는 횡격막이 활성화되고 뚫린다는 거죠. 바로 입문호흡에서 하는 것처럼 여기에 지금 여기. 그 다음에 2차 경락이라고 하는 이런 거 수법하고 화법을 하게 되면 이 경락이 열리게 되니까 이 밑에 있는 골반막이 열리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 3차 경락이라고 하는 이것이 간경하고 심포삼초경, 간담경하고 심포삼초경이 열리게 되면 이 생식기막, 생식기를 딱 감싸고 있는 이 막이 열리게 된다는 거죠. 이 삼막이다. 그래서 오장육부, 육장육부가 다 활성화되어지면 이 횡격막, 골반막, 생식기막이 다 열리게 되면 바로 이 백지 상태가 되지 않습니까? 심신이 탈락이다. 그러니까 몸과 마음도 없다. 다 전체다. 전체면 없는 거지 않습니까? 전무지 않습니까? 이 경지죠. 단전, 태극. 이게 바로 음, 양으로 나눠지는데 음은 여기에 육장이고 양은 육부고 이런 것들이 다 열려서 임맥과 독맥이 다 순환이 되어지고 그러면 이게 단전, 말 그대로 태극, 큰 극이란 얘기죠. 큰 전부란 얘기죠. 이게 전부. 이게 전부.
그러면 전부는, 즉 다시 말씀드리면 여기 위에는 무극이라고 하는 것이 있겠죠. 주역에서. 무극 없다는 큰 극이 없다는 거죠. 극이. 그러니까 이 진리라고 하는 것은 중앙 오식토라고 하는 것은 식별이 안 된다. 인식이 안 되면서 경험이 할 수 있는 영역이다. 쉽게 말하면 3차원 넘어서 4차원적인 영역이다 라고 했듯이 여기 이 태극은 큰 극은 알 수가 없는 거지요. 그 다음 그 위에는 무극이라고 하는 것, 이 극이 없다. 그러니까 진리는 전부이든지 전부 태극이든지 무극이어야 된다. 전무여야 된다라고 하는 것으로도 풀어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거는 국선도를 하는 사람들은 기심법과 천화법을 왜 하는가 이런 것들을 분명하게 이해를 하고 이해를 했다면 이걸 안 할 수가 없거든요. 이 기공법을. 아까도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복부 운동하지요. 그 다음에 척추 운동하지요. 그 다음에 앞에서 수화목금토, 그 다음에 천간지지로 되어져 있고, 그 다음에 그 원기에서 오운육기로 이렇게 되어져 있는 완전히 하나다. 오운육기와 내가 하나다. 지금의 환경과 내가 하나일 수밖에 없다. 이런 것들이 세팅이 되어져 있으니까 이런 것들을 확고하게 안다면 이런 것들을 안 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복부와 척추, 그런 것들이 이제 세팅이 되어져 있으니까 프로그래밍이 그러니까 이 복부 운동하고 척추 운동하고 같이 해가지고 가장 그 조화로운 상태, 육체적으로 그런 상태에 뭔가 집어넣을 수 있는 것이 바로 그런 프로그래밍이란 얘기거든요. 그래서 앞에 지금 이러한 썸네일에 바탕을 열고 심고 닫는다라고 하는 그 내용이 바탕을 연 겁니다. 바탕을 열은 다음에 그 다음에 뭔가 심는다고 하는 것이, 바탕을 열었다고 하는 것은 이 신체적으로 가장 완벽한 상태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아까 복부 운동, 척추 운동 딱 균형이 맞아지면 바로 입안에 침이 고이고 아랫배에 단열이 생긴다고, 단침과 단열이 그런 상태. 즉 169, 275, 38목, 38목에 생긴 그런 상태의 프로그래밍의 사구금이, 즉 색수상행식이라고 오온이 이 번뇌, 망상, 생각이기도 합니다만 허상이기도 합니다만 그 허상을 통해서 진리로 들어갈 수밖에 없으니까 그 중에 상이라고 하는 것들 딱 어떤 그런 프로그래밍이 세팅이 돼 있는 그대로 발현될 수밖에 없다. 그걸 심는 것이다. 그리고 심고 나서 그냥 덮어라, 잊어버려라. 그러면 이제 어느 순간 그 유사시에는 톡 튀어나오는다는 거죠. 뭐가 자기의 본성품이랄까 잊어버리고 있다가 그거는 뭐라 그래, 잊어버린다고 할까요? 하여튼간 그 지금 여기 이것 이대로 사라진다는 거죠. 보면 그런 식으로 돼 있다는 거죠. 예, 이렇게. 그래서 지금 제가 예, 그래서 이게 세팅이 되어져 있는 게 과연 어떻게, 여기서도 이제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이게 1차라고 3이라고 되어 있습니다만 이 동작들은 전부 다 수평적인 동작입니다. 기신법에서는. 그 다음에 수평적인 동작을 하다 보면 모든 네 발 달린 짐승들이 이렇게 목청들이 몸통이 열려 있기 때문에 엄청나게 소리가 큽니다. 그러니까 깜짝깜짝 놀라죠. 이렇게 강아지, 조그만 강아지가 이 짖는 소리에 깜짝깜짝 놀라듯이 이게 네 발로 다니니까 이게 통으로 이게 횡격막이 열려 있고 골반막, 생식기막까지 다 작동이, 숨이 그냥 벌렁벌렁 하지 않습니까? 아코디언 호흡한다고, 매미 호흡한다고 하듯이 그렇게 열려드니까 이 목청이 엄청 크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수평적인 동작으로 되어 있고, 그 다음 두 번째는 수직적인 동작으로 되어 있는 겁니다. 이게 이제 살랑살랑 우리가 이 30m, 50m 되는 나무들도 이렇게 바람에 살랑살랑 하는 것으로 이렇게 이파리까지 수분을 끌어올리듯이, 또는 이렇게 광합성 작용인가요? 그거에 의해서 뭐 또 끌어올리기도 한다고도 합니다만은, 그렇게 수직적인 동작으로 골반을 꽈주면서 호흡을 해서 척추로 꼬면서 이렇게 하니까 위로 이렇게 기운이 수기가 올라올 수밖에 없는 거죠. 하다가 보면 단전이 잡히면 입안에 침이 고이는 것을 경험하니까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이 수직적인 거에 다음에 이제 회전입니다. 회전. 이게 고름지기라고 하는 그런 것들이 이게 고름이라고 꽉 휘어잡는 어떤 그런 것을 얘기하지 않습니까? 칡덩굴처럼, 등나무 덩굴처럼 이렇게 권력 의지가 있느냐 없느냐, 이게 고름지기라고 하는 거거든요. 대궐하면은 권력의 최정점이지 않습니까? 그 임금이 한나라의 왕이 있는 거니까. 그래서 고리라고 하는 것이 그런 거 회전이란 얘기죠. 회전. 그래서 수평적인 거에 이어서 이런 수직적인 거, 그 다음에 회전적인 걸로 전부 다 수평과 수직을 연결시켜서 하나로 다 만들어버리는 그런 것들이 바로 국선기공의, 치유기공에 내재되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전부가 아니면 전체로 화한다, 만든다 하는 그런 얘기가 되고요. 그 다음에 흉부로 흐르고 기운이, 이거는 장은 부는 두부로 흐르고 해서 그냥 하나다, 둘이 아니다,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전부가 아니면 전체다, 이 진리는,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